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이에게 생선회를 먹여도 되냐고 묻는 부모들이 종종 있습니다. 실제로 생선회를 좋아하고 많이 먹는다는 아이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생선회를 먹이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아이가 먹는 음식은 안전해야죠. 아이가 먹는 모든 음식은 안전하게 보관되어야 하고 안전하게 조리된 것을 먹어야 한다는 것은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그런데 생선회는 아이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에게 생선회를 먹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특히 5세 이전의 아이에게는 생선회나 조개를 날것으로 먹이지 말라는 것이 전문가들이 권고하는 지침입니다. 간혹 굴은 괜찮은 줄 아는 부모도 있는데 굴도 조개란 것을 깜빡하시는 부모도 있습니다. 새우도 날것을 먹이는 것은 곤란합니다. 생선회를 먹을 때는 기생충과 세균과 바이러스 감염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어른들보다는 아이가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아이들은 면역 시스템이 아직 제대로 완성되지 않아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소화기도 약하고 식중독균의 독성에 취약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가볍게 앓을 정도의 문제에도 아이들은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잘 씻는 것이나 참기름 바르는 것이나 식초를 사용하는 것이나 겉을 익혀서 조리하는 것도 감염을 제대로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꼭꼭 씹어서 먹는 것으로도 예방되지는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생선이나 조개를 먹일 때는 충분히 익힌 것을 먹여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생선은 상하기 쉽고 세균과 바이러스에 오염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생선은 반드시 신선한 것을 구입하고 냉장이나 냉동으로 잘 보관해야 하고 냉장된 것은 최대한 빨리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이에게 먹일 때는 속까지 충분하게 익혀서 먹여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이들은 익히지 않는 생선회나 익히지 않는 조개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5세 이하의 아이들은 의학적으로 생선회나 익히지 않는 조개나 익히지 않는 새우는 권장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